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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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요? 예? 아저씨, 여기 주무시면 안 된다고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예? 점아요? 아, 나 좀 봐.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사장님. 예. <laughs> 왜? 내가 한심하나? 안녕하세요. BJ 꿀탱탱입니다. 요즘에 자꾸 고양이 사진도, 고양이 영상도 좀 올려달라 해서 어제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고양이 영상을 찍는데 얘네들이랑 저랑 똑같아요. 세 명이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겁니다. 아주. 저 여기 누워있으면 와요, 얘네들이. 여기 딱 소파에 누워있으면 쓰다듬어 달라고 와야 되는. 어이구, 아이 귀여워. 일로 올 사람. 저 자식은 내가 쓰다듬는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올 거야. 안 온다고? 나도 신경 좀 써줘. 나도 사람 취급해줘. 어? <laughs> 아, 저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 리아는 핥아주려고 하는데 이분이는 좀 겁이 많아가지고. 리아는 이제 그루밍 해주려고 핥아주려고 하는데 이분이는 <laughs> 약간 자기가 누워있을 때 건드는 거 싫어해. 아, 저게 좋아서 핥아주려고 저렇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쪽 봐주세요. 이쪽 봐주세요. 이분씨. 김이브. 김이브. 이거 봐줘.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에는 플러스 되나요?
자, 김리아.
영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는 거대 서사의 감동 엔딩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희망이 플러스됩니다.
아, 이뻐. 아, 자태 잘 빠졌다. 몸매가 섹시해 아주 우리 리아는. 남자들이 줄 서겠어. 비빔면은 먹는데 얘네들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귀여워.
아, 내 새끼들 그냥 귀여워 죽겠네. 아, 죄송합니다. TV 보고 있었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같이 누워있어. 나 밥을 마저 먹고 얘네들이랑 더 놀아주도록 할게요. 밥 먹다가 와가지고. 이거 멀리서 찍어야 되지 않나? <laughs> 이븐이는 노는 거에 별로 관심 없어. 해도 막 팔짝팔짝 뛰지 않고 그냥 보기만 하는 편이고, 리아가 이제 장난감에 미쳐 환장하는 스타일이지. 막 뛰고 신나가지고. 주세요, 주세요. 아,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니까 너무 힘들다. <laughs> 여기까지 저희 집 고양이였습니다. 그리고 저고요. 저는 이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방송으로 뵐게요.